후추 만두집을 좀 지나오면 세븐일레븐 앞에 저기 노란색 간판 보이세요? 안 보이겠다. 파란 색깔 동그라미 안에 우슈란이라고 써있는데 저기가 바로 띠로리 문을 닫았네. 아, 저 먹으려고 여기로 왔는데. 히. 여기가 약간 시먼딩 메인 스트리트 좀 뒤편이에요. 저쪽 여기 사이 골목길로 가면은 메인 스트리트 나와요.
다음 거 넣을 준비하는 거야, 약간.
两个. 어떻게 안에 다 빠져나왔네. 오빠 나 물티슈 있으니까. 아, 뜨거워.
고기 맛이 그건데? 어제 먹었던 그 고기를 좀 더 맛있게 한 느낌인데? <laughs> 이 후추가 들어가니까 훨씬 낫다.
훨씬 나?
응.
나 아직 빵밖에 못 먹었어. 너무 뜨거워. 고기 훨씬 낫다.
응.
저희는 지금 대만 타오위안 공항에 와 있는데요. 태풍 카눈이 지금 오고 있다고 해가지고 대만의 뭐 고궁박물관이나 시머홍로였나? 약간 이런 데는 문을 좀 닫았다 하더라고요. 국가에서 좀 관리하는 듯한 곳은? 어디지? 동물원도 문을 닫았대요. 근데 그래서 비행기 결항이 될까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인천 가는 거는 결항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도쿄였나? 그쪽으로 가는 비행기는 시간이 변경되거나 하는 게 좀 있더라고요. 저희는 공항에서 우육면을 먹으려고 우육면을 시켰어요. 버거킹 가는 길 쪽에 먹을 데가 푸드코트가 좀 여러 개 있네요. 이게 한 세트인데요.
아, 이건 밀크티 같다. 뭐 커피야 뭐야? 엄청 단데 타로 밀크티 같은 맛이 나고 옆에 비누도 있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양옆으로 바람이 나와요. 오. 지나가는 길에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<gasps> 먹으러 들어왔어요. 이렇게 카스타드 크림을 빵에다가 사이에 올려놓고 팔아요. 메뉴도 이렇게 있어.
유튜버 이씨의 하루. 신입 유튜버로서 아직 구독자 10명이 되지 않지만 그녀는 오늘도 열심히 노력한다. 유튜브를 위해 대만 여행 온 이씨. 유튜브 수익이 아직 창출되진 않았지만 언젠간 여행비를 감당할 수 있을 거라 믿는다.
오빠가 나빴어. 오빠가 제일 나빴어.
코 갖다 대.
<gasps> 오빠 한 입 맛봐봐. 이제 대만식 버거도 맛볼까요? 그 전에. 오, 귀여워. 오. <gasps> 눌러서 크림이 다 삐져나오네. 와우. 안에 뭐야?
뭐야? 고기. 고기에 향신료 해서 대만에서 늘 먹던 그런 고기 형태의 소스 맛인 것 같아.
한번 맛볼까? 좀 먹을만해? 향신료 맛 안 나고?
땅콩 맛이 강한.
말캉말캉 말랑말랑. 자,
우리 비행기 타러 가요.
<laughs> 다시 자동 완성으로
비행기, 비냉기, 비냉면 아니고 비행기.
비행기. 오빠.
응?
짠! 오빠가 사준 가방이야. 예뻐.
<laughs>
마음에 들어?